한 발짝 먼저 한 걸음 깊이. 안녕하세요. 괜찮은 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창훈입니다. 황금 연휴 기간 잘 보내고 계십니까? 이 연휴 기간이 끝나고 나면 대학들 설명회가 있고 입시 결과들도 이제 속속 발표가 되고 있으니까 수시 지원 전략을 이제 세울 때입니다. 교과 전형 성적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 개 대학은 경희대, 시립대, 건대, 동국대입니다. 이 사 개 대학의 교과 전형이 나오면 교과 내신, 이게 이제 하단이 되는 거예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성대, 서강대, 한양대, 중앙대, 학생부 종합전형 지원이 이제 가능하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성서한의 교과 전형 성적은 사실 그렇게까지 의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한양대학교는 이제 수능 최저가 없으니까 교과 전형 내신이 굉장히 좋게 나오죠. 그리고 이제 성대, 서강대는 수능 최저가 이제 올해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입시 결과가 나오진 않았지만 뭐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고려대학교 교과 전형은 올해 이제 모집 인원이 줄어들었고 인문 쪽에서 이제 수능 최저가 완화된 부분들이 있는데 또 자연계열 쪽에서는 뭐 디지털 계열들 모집 인원 늘어난 게 있으니까 고려대학교 교과 전형도 참고 자료로서 쓰기가 좀 쉽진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경희대, 건대, 동국대는 이제 시립대학교 하나가 남아있긴 하지만 요 정도를 갖고서 이제 교과 전형 성적을 보면 이걸 바탕으로 해서 안정으로서 경희대, 건대, 동국대학교 지원하는 선을 갖다 결정할 수도 있고, 학종으로 이제 요 위의 대학들을 낼 때 요 교과 전형 선을 갖다가 참고를 할 수가 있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경희대학교 교과 지원선이 성서한의 학종 지원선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뭐 최상위권이라고 얘기를 하자면 경희대 의대죠. 경희대 의대의 이제 교과 전형의 최저 내신은 경희대학교가 이제 발표한 삼포도, 산점도를 놓고 봤을 때 그냥 일입니다. 뭐 그건 당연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뭐 의대는 이제 참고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고, 약대는 평균이 이제 일 점 이구 서류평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진로 선택 과목을 어떻게 들었느냐, 그다음에 진로 관련된 과목, 약대라면 이제 화학이겠죠. 그다음에 이제 생물, 수학이겠죠. 이런 내신들이 어떻게 나오느냐라는 걸 바탕으로 해서 어, 내신이 결정된다. 그리고 이제 수능 최저가 있어요. 경희대학교 약대랑 동국대학교 약대의 가장 큰 차이는 수능 최저가 있고 없고의 차이죠. 그래서 동국대학교 약대는 일 점 이칠 등급 정도가 이제 최저 내신이 됐고, 경희대학교 약대는 이제 일 점 사오 정도가 이제 최저 내신이 됐고, 같은 약대 그룹이라고 볼 수도 있는, 왜냐하면 수의대 중에서는 이제 서울에 있는 유일한 대학 중에 하나니까, 건국대학교 수의대가 이제 칠십 퍼센트 컷이 일 점 일구니까 평균에서 한 영 점 일 정도 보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놓고 보면 한 일 점 이오 정도가 이제 아마 최저선이 되지 않았냐. 그러면 이제 동국대학교 약대랑 건국대학교 수의대가 같은 그룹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테이블은 여러분들이 이제 수시 결과를 받았을 때도 수동적으로 그 결과만을 보지 말고 이런 식으로 좀 능동적으로 학과별로 묶어서 그 안에서 이제 지원선 같은 걸 보시는 게 좀 필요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하면 전자공학과를 가는 사람이 인공지능, 정보전자 신소재, 정보 디스플레이, 컴퓨터공학과 요거 정도를 같이 묶어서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랬을 때 건국대학교에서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스마트 아이씨티, 전자전기, 스마트 은행제. 그럼 동국대학교에서 여기에 해당되는 것이 전자전기, 정보통신. 그 다음에 이제 동국대학교는 컴퓨터랑 멀티미디어랑 합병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융합학부 요 정도로 이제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면 경희대학교의 소프트웨어 융합은 평균이 일 점 칠, 최저 내신이 이제 이 점 공오였어요. 컴퓨터공학과는 일 점 팔오고, 정보 디스플레이는 이건 뭐 이상치라고 봐야 되죠. 그죠? 특목고생 서류평가를 하다 보니까 이상한 학생이 하나 들어왔다고 봐야 되고, 전자공학과 일 점 구오, 인공지능이 이. 그러니까 경희대학교 선이 대부분 이 등급 선 정도에서 잘린다는 얘기예요. 그럼 경희대학교 교과가 이 등급 정도에서 잘리면 동국대학교 교과는 어떻게 되겠어요? 동국대학교 교과는 한 이 등급 정도에서 출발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평균이 이제 이 점 일구, 최저 등급이 이제 이 점 칠팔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최저 등급이 한 이 점 칠팔, 이 점 사칠 이 정도 된다면 앞쪽이 이제 한 일 점 칠 정도 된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경희대학교의 평균이 동국대학교에서는 한 출발선 정도 됩니다. 그렇다면 건국대학교는 어떻겠어요? 건국대학교의 컴퓨터공학과는 일 점 팔, 상당히 높네요. 경희대학교가 역시 서류평가가 있어서 그랬던 부분이 있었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스마트 아이씨티가 이, 전기전자가 일 점 구, 스마트 은행체가 이 점 영. 그러니까 경희대랑 건국대학교가 비슷한 정도 수준이었으면 경희대학교가 이게 수원에 있어서 그렇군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그거보다는 좀 약한 수준. 대체적으로 놓고 보면 이제 이런 디지털 계열들이 일 점 칠에서 출발해서 이 점 사 정도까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럼 종합전형은 거기서 다시 또 영 점 삼을 더해서 이부터 출발해서 이 점 칠 정도까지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소리냐 하면 지금 이제 동국대학교 전자전기가 평균 등급이 이제 이 점 이사 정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점 칠 등급쯤 되면 교과 전형, 학교장 추천을 낼 수도 있겠지만, 아, 내가 얘 종합전형을 내야 되겠다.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 동국대학교 학추가 한 이 등급대 초반 정도 수준에서 형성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니까 이 점 사, 이 점 오가 넘어가게 되면 동국대학교 이제 학종 지원선이 되겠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점 이, 이 점 삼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건국대학교의 교과 전형이 되지는 않는 선이라는 걸 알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제 건국대학교 교과를 내거나 교과를 안 내고 건국대학교 학종을 내거나 경희대학교 학종을 내고 동국대학교 학추를 가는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생명 쪽은 경희대학교에서는 생물학과, 유전생명, 식품생명, 뭐 범위를 조금 넓히면 물리를 배워야 되지만 생체의공, 네, 약대적인 성격이 좀 있는 화학 쪽 성격이 강한 약과학과. 그렇게 놓고 보면 산점도상을 놓고 봤을 때 최저 내신이 생체의공이 역시 생물과 물리를 같이 듣는 사람이 좀 적으니까 일 점 구오 정도 됐고 나머지들이 일 점 칠, 식품생명이 좀 제일 약한 과죠. 생물 쪽에서는 일 점 구 정도. 그러면 이것이 건국대학교로 가면 칠십 퍼센트가 일 점 칠이란 말이에요. 여긴 최저니까. 그러니까 다시 칠십 퍼센트에서 최저까지를 놓고 보면 영 점 일 정도 있으면 일 점 팔 정도 수준까지 봐야 되겠죠. 생물공학과는 상허생명대학에 있지 않고 공과대학에 있으니까 일 점 구 정도까지. 일 점 구면 경희대학교의 생체공학과랑 같은 정도 수준이고, 건국대학교는 이게 이거보다 좀 낮은 과들이 있어요. 동물자원, 식량자원 이런 것들이 이제 대략 한 이 점 이 정도 되는데 이 점 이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동국대 라인이 되죠. 동국대학교의 식품생명, 바이오 환경 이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동국대학교에서 생명 쪽에서 좀 메이저과라고 할 수 있는 생명과학과나 의생명은 평균은 이 등급이 조금 안 돼요. 최저가 이 등급이 조금 넘는 정도 수준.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동국대학교는 이제 올해 입시 결과에서 동국대학교 학교장 추천이 계산하는 고유한 방식인 열 과목 평균, 열 과목 최저 등급을 공개를 했어요. 그러니까 한 학기에 두 과목씩 일 등급을 맞으면 다섯 개 학기면 열 과목이잖아요. 약대는 평균 등급도 일 점 일사니까 당연히 일이 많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열 과목 평균도 일이 나오는 거고 일 점 오란 얘기 뭐겠어요? 다섯 과목은 일 등급이고 다섯 과목은 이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내신이 한 이 점 삼 정도 된다고 하면 다섯 개 정도는 일 등급이 나와야 된다. 일 점 사란 얘기는 네 개 정도 일 등급이 나왔다는 얘기. 그러니까 이 점 이팔이 나오면서도 일 점 사가 나올 수도 있고 이 점 삼삼이 나오면서도 일 점 오가 될 수도 있고 비슷한 정도의 수준인데 일 등급의 개수가 더 많을 수도 있고 여섯 개로 다섯 개로 더 적을 수도 있고 일 점 육이면 어떻게 되죠? 네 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학업적 수월성이라고 따지는 것은 일 등급 개수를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등급 개수가 여섯 개 정도 있다. 일 점 사 정도 된다. 그럼 이제 동국대학교 학추 라인이 되잖아요. 그럼 동국대학교에서 이제 열 과목 평균이 가장 낮은 경우들이 이제 보면 이제 한 이 등급 정도 나왔다. 그러니까 열 과목이 이 등급 정도는 돼야 됩니다. 혹은 다섯 과목이 일 등급 정도 돼야 돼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대학에 올라가게 되면 그 일 등급이 되는 다섯 개가 무슨 과목이냐? 수학이냐? 수학 중에서 제일 좋은 게 뭐겠죠? 미적분. 미적분이 일 등급이고 수투가 일 등급이고. 그럼 이제 두 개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화원, 생환 일 등급이면 네 개잖아요. 그러면 일 점 사라고 해도 이것은 사실 상당히 좋은 일 점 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동국대학교의 열 개 평균을 놓고 보면 화생공이 일 점 구이인데 합격자 평균 등급은 열 과목만 놓고 보면 일 점 이오예요. 그러니까 일 점 구이의 학생이 합격했다고 해도 일삼 일삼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학종은 전공 과목 쪽에서 이제 수월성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체 등급 평균만 보지 마시고 그 안에서 일 등급이 어떤 것이 있느냐, 그리고 그 일 등급이 개수가 몇 개냐, 그 다음에 전공과 관련된 과목이냐, 이런 것을 이제 같이 따져보셔야 됩니다. 기계과 같은 경우는 보시면 평균 일 점 팔, 최저 이, 평균 일 점 구이, 칠십 퍼센트 이.
여기는 동국대학교는 약간 특목고를 뽑았나 봐요. 약간 구멍이 난 부분도 있고, 그렇지만 일 등급 숫자는 한 다섯 개 정도 되는. 그러니까 일 등급이 일 점 사사면 이 점 육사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 점 일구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이 점 일구라고 놓고 보면 일 점 팔, 일 점 구, 이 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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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점 사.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교과 전형을 이해를 하고 그거에 맞춰서 이제 종합 전형을 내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장으로 보는데 압축을 한 장으로 했어도 보기는 굉장히 꼼꼼히 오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만든 자료를 보시는 것도 좋지만 직접 만들어가면서 따져보면서 하시게 되면 지원 전략 세우는데 이해도가 올라갑니다. 고맙습니다.
괜찮은 뉴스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